테란만 오세요. 래더 S 테란 오세요. 래더 S 테란. 오케이. 제발 두 시만 아니길, 예, 빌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로스트 템플 국룰이 무엇이냐. pylon 짓고 정찰각이죠. 왜 why? 그래도 이제 좀 초반에 뭔가 빨리 가가지고 상대 기지를 찾아야 된다. 와, barrack의 이 위치가 어마어마하죠? 오. 자.
조지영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이천 년 중딩 때 이후 스타 안 하던 아재라 다 모르는 맵뿐이었는데 로템 보니 즐겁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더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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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렁. 자, 로스트 템플을 보니까 굉장히 또 즐겁다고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뭐 가스러시 한번 해볼까요? 아, 왜 비에스비야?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자, 쉴드 배터리. 자. <laughs> 자, 좋습니다. <laughs> 그냥 싸워볼까요? 퇴! 띠용. 지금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벙커를 짓기가 힘들 거예요. 돈이 너무나도 없기 때문에. 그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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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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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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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어, 어, 왜 본인 걸 때려? <laughs> 제발, 노잼이잖아. 아, 이 친구들 정말 어떻게든 그냥 한번 해보겠다고 지금 양심을 팔고 있어, 이 자식들! 아니, 근데 흑돌이들 중에 진짜 없어? 어, 뭐야, 잠깐만, 래더 S 왔네? 이번 시즌 S 이천삼백. 야, 뭐야, 래더 S 두 명이 나왔네? 야, 뭐야. 야, 둘 다 따라 들어와. 나는 구경한다. 이긴 사람 내가 치킨 한 마리 보내줄게. 인정? 어, 로템이야. 바로 간다. 얘들아, 이천사백 현지인들이 로스트 템플에서 게임하면 게임 양상이 어떻게 될까? 점프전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그래도 방풀은 안 돼. 야, 그래도 이제 매너 있게 뭐 소리 끄고, 어, 잠깐 그, 어, 화면 뒤집어 놓고 하자. 그래도 방풀은, 어, 하면 안 된다. 자, 일단은 더블 넥서스 하기가 할 수가 없는 맵이네요. 이제 보니까. 아니, 앞마당 넓이 이거 뭐죠? 열두 시에 나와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one gate tech를 타기 시작했고요. 자, 일단은 저그 이 유저분도 지금 삼 해처리를 여기다 지을 것인지 아니면 여기다 지을 것인지 좀 봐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다 짓는 것은 이건 아홉 시라서 가능한 부분이에요. 이게 왜냐면 사실은 이 앞마당에 짓는 게 맞아요. 본진 플레이 상대로는요. 근데 어쨌든 전진해서 지었고, 이건 나중에 이게 또 독이 되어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화살이 돌아올 수가 있어요. 일단 corsair 타이밍 굉장히 빠르고, 야, 그리고 확실히 이 친구 게임 좀 많이 해본 티가 나는 게 거침이 없습니다. 이게 이제 corsair를 최대한 빨리 확보하는, 예, 그런 빌드를 타주고 있는데, 지금 딱 보시면은 정찰 정확하게 합니다. 어, 확실히 약간 그레이드가 있네, 이 친구들이. 아, 그레이드가 있고, 자, overlord 하나, 두 시, 그리고 앞마당을 체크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 모습이죠. dragoon에 의해서 이거 잡히면은, 이거 저그가 지금 여기서 잡히면 굉장히 피해가 큽니다. 적어도 corsair에 죽어야 되는데, 이게 또 본진 플레이를 많이 상대해보지 않은 이 저그일 거예요. 그래서 hatchery도 여기 지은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요, 이제 첫 corsair 뜨죠? 근데 질질 드질, 이거 지금 뛰면 게임 끝납니다. 이거, 이거. 예, 이거 지금 이거 뛰잖아요? 게임 세스코예요. 어, 여기다 아둔인가요? 아둔까지 지었고, 어! 뛰죠. 당연히 뛰죠. 이거는 뭐 probe로 서치도 성공했고요. 자, 이게 이제 히드라가 한두 개씩 나와야 주어야 하는데 히드라 타이밍 기가 막힙니다. corsair 도착과 동시에 예, 히드라 나와주고 있는데, 역시 삼 해처리는 지금 자원이 멀티로서의 의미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이거는 이제 저글링 히드라 찍으면서 막 어떻게든 막아내야 되고, 아, 어떻게든 막아내야 되고, 아, 또 드론이 나왔어요? 위험하죠, 이러면 게임. 이런 게임 위험하죠. overlord 찍힙니다. 이제부터는요. 자, zealot, 오, 오, zealot만 여기 홀드 잡고, 그렇죠. 자, 싸워주면서 dragoon도 이제 같이 딜 넣어주고, corsair는 그냥 냅둬야죠. zealot만 조종하면 됩니다. 이럴 때는 zealot만 조종하면 되고, 이거 저그가 피해 많이 보죠. 자, 아이고, zealot 세 기, 네 기. 이게 이렇기 때문에 이 hatchery를 사실 빼야 돼요. 안쪽에 지어야 됩니다. 아, 굉장히 까다롭죠. 자, 정면에다가 이러면서 dark templar 주, 어, 저글링 한 기? 어? 저글링 한 기 신경 못 쓰고 있어요.
어? 사 킬? 와, 초대박. 이 와중에 카운터 펀치를 날렸습니다. 이 와중에요. 자, 이러면서 Corsair, 야, 이거 잡아주지 못했고. 자, 그렇다고 한들 지금 적어도 피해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아, 부담스럽습니다. Overlord 다 찢어져요. 이거 계속 찢어집니다. Overlord 유닛 안 찍혀요. 자, Overlord 하나 더 나오려고 하는데, 자, <laughs> 클래식한 빌드에 당연하죠. 예, 삼에서 여기다 지으면 이렇게 됩니다. 앞마당에 지어야 뭐 그냥 one sunken이나 뭐 이런 걸로 좀 심시티로 막죠. 자, 그래도 드론과 함께 어떻게든 수비해주는 플레이 좋고요. 여기까지는 좋은데 이 다음에 또 이제 토스도 병력 다 꼬라서는 안 되죠. Templar Archive, 그 다음에 이제 포지까지. 이거는 제 생각에는 아, 차라리 어 잠깐만요. 어 너무 과감해요. 자, Overlord 찍겠다는 거고, 자, 이거 Zealot이 딱, 딱딱하죠. 제 생각엔 여기 one sunken을 지었으면 어땠을까? 그냥. 자, 그래도 히드라로만 막겠다. 그래도 조금 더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Dark Templar가 나오죠. 그래가지고 이 히드라로 막는 거는 성공할지더라도 영러쉬가 안 됩니다. 영러쉬가. 지금 사실 영러쉬를 가면은 토스가 막을 게 없어요. 막을 게 없는 상황인데 이 Dark Templar 한기 때문에 자, 이 영러쉬 변수가 완전히 막혔다라는 거. 다크 살리기만 하면 되죠. 자, Corsair 한기. 자, 여기서 이제 다크는 살려야죠. 네. 그리고 이제 정찰만 하면 됩니다. 그래도 이제 지금 저그가 야, 이렇게 불리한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막아줬고요. Overlord가 여기 서 있다는 거는 여차하면 Dark Templar, 그렇죠. High Templar 살려야 돼요. 아, 근데 게이트웨이가 너무 적어서 불안불안하죠. 지금 히드라 달렸는데 이거 그냥 보러 간 거예요. 보러. 보려고 온 거고, 이거 High Templar 찍어주기로 왔죠. 자, Overlord 옆에 있습니다. 대박이에요. 자, 초대박입니다. Overlord 한기. 이거 Probe랑 같이 싸워야죠. 다크랑 같이. Probe랑 같이, 다크랑 같이. 자, 싸우면 싸울만해요. 같이 싸우면 싸울만해요. 다크 싸워주면서 한방. 자, Corsair도 달려왔고 이거는 막혔습니다. 자, 이게 막히면은 이제 뭐 히드라 추가적으로 달릴 수가 없는 상황. 그죠? 자, 근데 이게 히드라가 죽든 말든 그냥 내다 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야, 이게 이제 프로토스가 위기죠. 물론 다크 한 개 있습니다. 다크 한 개 있지만 위기. 위기는 끝나지 않았어요. Psionic Storm 한 방 있을 것 같은데요. 한 방. 자, 일단 한 방. 이거는 어떻게든 이제 프로토스가, 아, 근데 이거 본진 probe 많이 죽겠는데? 저가 이기겠다 이러면. 아, 일단 two dark 나왔어요.
이러면서 계속 달리죠? 이 사이에 overlord가 오기 때문에, 야, 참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구칠삼인 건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앞마당이 개 에바입니다. 이 맵 앞마당이 너무 에바야. <laughs> 앞마당이 너무 에바라서 아, 아쉽습니다. 이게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지금은. 음. 자, 아, 이거 probe 빼지만 본진 히드라 일부러 돌리고 있어요. 아, 이게 왜 그러냐, 이게 돌리기만 해가지고 시간 버텨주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게임은 사실 뭐 one dark deck 좋기는 한데 저는 차라리 corsair 발질을 했으면 어땠을까? 오, 진짜 완전 클래식하게 그냥, 예, 완전 클래식하게 게임했으면 어땠을까, 예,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요 dark templar 두기, 총 사 dark, 사 dark. 야, 이거 맵이 너무했다. <laughs> 자, 딱 말씀드릴게요. 이렇기 때문에 옛날에는 열두 시 같은 자리 나오면요, 그래서 아토믹 토스 one gate 체제의 아토믹 프로토스입니다. zealot을 세 네 개 정도 찍고 그 다음에 아둔을 올리면서 zealot의 대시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거죠. 이후에 텐테크를 타는 거고요. high templar 한 세 네 개 정도 뽑으면서 생산을 계속 해주고 멀티를 해줍니다. 요 정도 방어 라인을 갖추면은 적어도 예, 러시하기가 굉장히 부담이스럽다. 이런 거, 이런 거 쓴 거야. 그래서 그래서 쓴 거야. 그래서 괜히 막, 어? 한 게 아닙니다. 어?